안녕하세요. 엄마의 가드닝입니다. 오늘은 튤립 새싹과 구근에 붉은색으로 물이 올라오는 거, 이거 괜찮은지에 대한 내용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물어봐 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럴 때마다 댓글로 답변을 해드렸는데 제가 아예 이걸 따로 영상을 올려놓으면 굳이 댓글로 물어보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아, 이제 슬슬 튤립이 싹이 올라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도 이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구월에 심은 녀석들이라 싹이 많이 올라왔지만 아마 저랑 비슷한 시기에 구근을 사서 심어서 키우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아마 싹이 한 요 정도, 요 정도 혹은 요 정도보다 더 조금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제 싹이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거 들여다보다가 어라? 여기에 붉은색이 올라오는데 이거 괜찮은 건가? 라고 걱정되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결론만 놓고 얘기하자면 괜찮습니다. 지금 보면 이 녀석도 보면 잎 끝에 이렇게 붉은기가 올라왔죠? 음, 보면 이 녀석도 이렇게 붉은색으로 올라올 때도 있고 짙은 자색으로 올라올 때도 있어요. 뭐 어떻게 보면 보라색일 수도 있고 파란색일 수도 있고, 일단 우리가 아는 초록색이 아닌 그런 범주의 색깔이 이렇게 구근이나 새싹에 올라올 수 있어요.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은 이게 많이 자라서 그런데 얼마 전까지는 이 상태였는데 보면 이렇게 위에가 새까맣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새까만 색깔을 띠고 있으니까 이거 괜찮나? 걱정이 되기도 할 것 같아요. 보면은 요 녀석 같은 경우는 많이 자랐는데 지금은 많이 자라서 색이 옅어졌지만 요 녀석은 이게 구근의 겉에 껍질 요 색깔의 붉은색이 확 올라오기도 했었어요. 지금은 많이 옅어졌어요. 보면, 어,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아까 걔랑 다르게 이렇게 약간 줄무늬 모양으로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 있는데, 어, 이렇게 좀 뭔가 우리가 아는 모습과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색이 올라오면 바이러스나 혹은 곰팡이 뭐 이런 병해충도 충분히 의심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음, 여러분들이 그렇게 계속 지켜보고 있는 것 자체는 되게 좋은 자세입니다. 그래서 요 경우에는 문제가 없는 경우였지만 만약에 이것과 다른 색깔이 잎이나 구근에 올라온다면 그게 정상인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어요. 혹시 잿빛이라던가 혹은 뭐 갈색 반점 혹은 요 잎 같은 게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찢어지면서 노랗게 혹은 하얗게 이렇게 마르게 된다면 그거는 확실히 문제가 있는 거니까 어, 그럴 때는 그에 따른 어떤 대책을 또 따로 강구해야 되기는 해요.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붉은 색깔 혹은 파란 색깔이 올라오는 거에 대한 얘기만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새싹일 때 주로 이렇게 색깔이 나와요. 아주 어릴 때 구근이나 혹은 어린 싹에만 이렇게 붉은 색감이 올라왔다가 점점 점점 자라면서 이렇게 옅어지고, 여기서 더 자라면 색깔이 완전히 없어져요. 구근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어, 이건 주로 색깔이 있는 튤립에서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고, 그것도 특히 붉은색 혹은 이제 블루, 파랑 요런 계통의 색깔의 튤립에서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보시면 옆에 있는 요 하얀색 튤립인 클리어워터 같은 경우에는 구근일 때나 혹은 뭐 새싹이 올라올 때나 요럴 때 전혀 붉은색이 올라오지 않아요. 여기도 보면 구근에 붉은색이 전혀 없어요. 이게 많이 커서 붉은색이 사라진 게 아니고 이렇게 하얀색 혹은 노란색 이런 색의 튤립 같은 경우에는 아예 어릴 때부터 그 색깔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어, 튤립만 그러느냐 하면 그건 아니고요. 다른 추식구근도 마찬가지예요. 보면 자, 여기 이거는 히아신스예요. 보시면 요거는 이제 안에 꽃 색깔을 보니까 약간 붉은색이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음, 블루, 아마 블루 색깔 혹은 보라 색깔의 히아신스일 것 같은데, 여하튼 좀 검은색에 가까운 어두운 색감이 꽃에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 잎에도 그 색깔이 이렇게 묻어나와 있어요. 어, 요 붉은색 같은 경우도 요렇게 잎에 요 꽃 색깔 같은 색깔이 이렇게 살짝 나와 있습니다. 요 히아신스들도 마찬가지예요. 하얀색 히아신스는 요런 붉은색이 전혀 올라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라다가 이제 키가 많이 크게 되면 모든 이제 색깔은 요 꽃에서만 나타나고요. 요 잎에 있던 붉은 색감 혹은 이런 파란 짙은 색감 요런 거는 전부 다 빠져요. 그래서 꽃만 색깔이 있고 잎은 우리가 아는 그 초록초록한 잎이 됩니다. 요 옆에 보면 이거는 신라라고 하는 구근인데요. 음, 요 신라 같은 경우에는 음, 굉장히 어린 싹이잖아요. 보면 요 녀석은 하얀색 신라고요. 요 녀석은 파란색 신라인데 보면 요 녀석은 싹이나 혹은 구근에 색깔이 전혀 없는데, 여기 파란색 신라한테는 여기 싹에도 약간 붉은색이 있고 여기 구근에도 약간 붉은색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색깔을 가지고 있는, 특히나 붉은색이나 혹은 파란색 계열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추식구근 같은 경우에는 어린 싹이나 구근에 그 색감이 이렇게 묻어나올 수도 있어요. 어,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이고 점점 점점 자라면서 자연적으로 해결되는 문제이니까 키우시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